안녕하세요, 당쌤입니다. 아이폰15 프로 구매하셨나요? 바로 내일이 새로운 아이폰을 수령하는 날이죠. 특히나 이번 아이폰 15는 오랜 시간 존버하시다가 처음 아이폰으로 넘어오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폰을 구매하고 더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한 기본 필수 설정들을 정리해 봤습니다. 영상 쭉 보시면서 그대로 따라 하시면 가장 슬기로운 아이폰 생활을 시작하실 겁니다. 자, 빠르게 출발하시죠. 자, 아이폰을 박스에서 딱 꺼내시고 처음 켜시면 이런 화면이 뜨게 됩니다. 너무너무 반갑죠? 이렇게 쓸어 올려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국어 누르시고요. 대한민국 누르시고요. 아이폰에서의 텍스트 및 아이콘 크기를 선택합니다. 중간 크게, 뭐 기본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빠른 시작이라고 기존에 아이폰을 쓰시던 분들은 그 세팅 그대로 바로 불러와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다른 기기 없이 설정으로 가고요. 다음은 와이파이를 연결해 주셔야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아이폰이 만들어지고 나서 그 사이에 업데이트 버전이 새로 나왔어요. 나중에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및 개인정보 보호 계속, 아이폰 설정 본인용이라면 본인용으로 설정하시고요. Face ID 지금 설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스크를 쓴 상태로 Face ID 사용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사용으로 누르시고요. 네, Face ID 설정되었습니다. 암호를 생성합니다. 네, 기본적으로 6자리 암호가 있는데 여기 암호 옵션을 보시면요. 뭐 사용자 지정 알파벳, 사용자 지정 숫자, 뭐 4자리 숫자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앱 및 데이터 전송, 아까처럼 다른 기기에서 데이터를 전송을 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제 얘기를 드리자면 저는 귀찮아도 그냥 새 제품을 살 때마다 새롭게 설정해서 씁니다. 아예 깨끗한 폰을 쓰고 싶기 때문이죠. 이참에 좀 안 쓰는 앱도 정리가 좀 되기도 하고 사진 앨범도 새롭게 시작하니까 좀 상쾌하더라고요. 가장 필요한 뭐 카톡 대화 같은 경우에는 카톡 안에서 백업을 하면 되고, 뭐 연락처는 자동으로 아이클라우드에서 불러와주기 때문에 크게 불편하지는 않아요. 그렇게 쓰셔도. 다음은 애플 아이디로 로그인을 합니다. 이것도 건너뛰기를 하실 수는 있지만 아이폰을 사용하시면 결국에는 로그인이 필수이기 때문에 로그인을 지금 하시는 게 좋고요. 없으시면 이렇게 새롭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일단 설명을 위해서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용약관 동의 누르시고요. 자동으로 아이폰 업데이트, 네, 다운로드만 자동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메시지 및 페이스타임, 네, 애플 유저시라면 자연스럽게 사용하시게 되겠죠. 계속 누르시고요. 위치 서비스 활성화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시리, 네, 시리 사용하시는 거 좋습니다. 계속 하시고요. 음성 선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폰에 대고 시리야, 날씨 어때? 라고 말씀해보세요.
시리야, 날씨 어때? 시리야, 메시지 보내. 시리야, 타이머 3분 설정해. 시리야, 집으로 경로 안내.
시리아가 준비됨.
네, 시리가 준비가 됐습니다. 요거 뭐 귀찮으시면 나중에 설정 앱에서 하셔도 됩니다. 오디오 녹음 공유 안함이고요. 스크린 타임 나중에 설정 앱에서 설정을 따로 하셔도 되겠습니다. 아이폰 분석 애플과 공유 안함이고요. 라이트 모드 또는 다크 모드 디스플레이, 네, 라이트 모드 다크 모드, 자동. 요건 나중에 디스플레이 설정에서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뭐 다크 모드로 해볼까요? 무음 모드, 네, 계속 동작 버튼, 네, 아이폰 15부터 동작 버튼을 사용하실 수가 있죠. 이 옆에, 네, 이 동작 버튼인데요. 요거를 사용자화를 지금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무음 모드를 설정하시거나 집중 모드, 카메라 뭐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요것도 나중에 설정 앱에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은 무음 모드로 해서 계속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긴급구조 요청 계속 누르시고 아이폰 시작하기, 드디어 아이폰을 시작합니다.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빠르게 설명드리면 왼쪽, 오른쪽 이렇게 화면을 넘길 수가 있고요. 오른쪽 끝으로 가면 이런 식으로 앱 보관함이 뜨게 됩니다. 자주 사용하지 않는 앱을 홈화면에서 없애고 앱 보관함으로 찾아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홈화면에서 꾹 누르시면은 이렇게 홈화면 편집이 뜨게 됩니다. 앱 제거해서 앱 삭제가 있고 홈 화면에서 제거가 있습니다. 홈 화면에서 제거를 누르면 이렇게 앱 보관함 안에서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왼쪽 끝으로 쓰면 위젯들을 찾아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위젯 편집 누르시고 여기서 플러스를 누르시면 다양한 위젯들을 활성화하실 수가 있어요. 뭐 위젯이 활성화되는 앱들이 또 여기 뜨게 되고요. 그 해당 앱에 맞춰서 다양한 위젯들을 띄우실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날씨 같은 거 뭐 이런 거 위젯 추가해가지고 이런 데다가 넣으시는 거예요. 아니면 홈화면에서 넣으실 수도 있어요. 이것도 다 위젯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플러스 눌러서 네, 아까 그 날씨를 이런 식으로 추가해서 홈화면에다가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특정 앱을 띄웠다가 아래에서 위로 싹 쓸어 올리면 홈화면으로 이렇게 나오기가 되는데요. 여기서 중간에 살짝 멈추면 이렇게 지금까지 사용했던 앱 목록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내가 사용한 순서대로 뜨게 되는 겁니다. 요 다음 게 이전에 사용했던 거죠. 그런데 요거를 바로 이전 거랑 빠르게 넘어가고 싶다 하시면은 이 홈화면 바에서 바로 옆으로 싹 넘기시면 이전에 사용했던 앱이 뜨게 됩니다. 더 옆으로 가시면 네, 그 전에 사용했던 앱이 뜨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해당 앱을 한 번이라도 건드리면은 방금 전에 봤던 그 앱이 이쪽으로, 반대편 뒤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넘기면 이렇게 같은 앱이 또 뜨게 되는 거죠. 만약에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고 갔다가 바로 다시 돌아온다면 이렇게 네, 순서가 이렇게 그대로 돼 있는데 요걸 내가 한번 쓱 건드렸다 하시면은 순서가 바로 뒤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앱을 꾹 눌러서 이렇게 흔들리면은 여기서 이렇게 네, 앱의 위치를 바꾸실 수가 있고요. 굳이 이렇게 흔들릴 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한번 쭉 눌렀다가 톡 하는 느낌이 나면은 바로 그냥 갖다 끄시면은 이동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개를 겹쳐서 이렇게 폴더로 만들어서 넣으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하나 넣고 또 하나 넣고. 그런데 이렇게 하나하나 넣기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한 번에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쭉 네, 흔들릴 때까지 잡은 상태에서요. 다른 거를 톡톡톡톡 누르시게 되면은 한 번에 여러 가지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 한 번에 이동하시거나 어떤 폴더 안에다가 이렇게 넣으시면 한 번에 쏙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좌측과 센터를 내리면 알림창이 뜨게 되고요. 그리고 오른쪽에서 쓸어 내리면 이렇게 제어 센터가 나오죠. 이 제어 센터는 잠시 후에 설정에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아시는 화면 캡처는 볼륨 밑부분과 잠금 버튼을 함께 이렇게 누르시면 되겠고요. 이거를 길게 누르면 네, 이렇게 전원 끄기 메뉴가 뜨게 됩니다. 이 잠금 버튼을 길게 눌러봤자 네, 이렇게 시리만 뜨게 되죠. 자, 이제 아이폰에 있는 설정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은 이 설정 안에서 모든 대부분의 설정들이 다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따라오세요. 자, 먼저 애플에 로그인을 하는데요. 로그인이 되어 있는 제 휴대폰으로 먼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네, 이렇게 애플에 로그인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이클라우드가 있어요. 이 아이클라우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 아이클라우드 추가 공간 사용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는 사용하지 않는데요. 만약에 그렇다면 여기 사진에서 아이클라우드 동기화를 네, 꺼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장 용량이 없다고 계속 알림이 뜨기 때문이죠. 다만 이렇게 되면 사진 백업이 안 돼서 다른 기기와의 연동이나 뭐 잃어버린 사진을 찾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건 있습니다. 왜냐면 사진을 전부 동기화를 해버리면 아이클라우드 저장 공간은 점점 점점 많이 부족해질 겁니다. 그냥 사진은 별도로 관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대신에 여기 모두 보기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앱에 있는 정보만을 아이클라우드에다가 동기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같은 애플 기기 간의 연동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요, 암호 및 keychain인데 암호 저장된 거 다른 기기에서도 자동으로 로그인이 되죠. 메모 같은 거 여기서 메모를 누르면 바로바로 동기화돼서 다른 제품에서도 메모가 바로바로 뜨게 되죠. 메시지나 연락처, 미리 알림, 사파리, Pages, Numbers, Keynote 같이 문서 파일들 용량 별로 차지하지 않는 거요. 음성 메모 뭐 이런 것들을 다 켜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밖으로 나오셔서 그 밑에 알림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알림창에 표시 스타일이 있고요. 그 밑에 앱별로 알림 방법이나 스타일을 이렇게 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카드사 앱 같은 경우에는 저는 결제 정보뿐만 아니라 광고도 많이 떠서 그런 경우에는 그냥 뭐 사운드만 끈다든지 뭐 잠금하면서는 안 보이고 그냥 알림 센터 안에서만 이렇게 보이도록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알림에서 가장 밑에 보시면 긴급 재난 문자와 안전 안내 문자가 있는데요. 요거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꺼두셔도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안전을 조금 더 중요시한다 하시면 긴급 재난 문자 정도는 켜두셔도 되겠고요. 자, 다음은 사운드 및 햅틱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벨소리 크기와 종류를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무음 모드 설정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상태 막대에서 보기 켜두시고요. 여기서 보시는 이 햅틱은 쉽게 말해서 진동입니다. 여기 보시면 시스템 사운드 및 햅틱이 있죠. 키보드 피드백 사운드가 있고 햅틱이 있는데 키보드를 칠 때마다 진동이 탁탁탁탁탁 느껴지는 겁니다. 보통은 사운드를 끄고 햅틱을 켜놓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잠금 사운드, 이것도 조용한 곳에서 사용할 때 착각착각 잠기는 게 조금 거슬린다 하시면 끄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밖으로 나오셔서요. 다음은 집중 모드인데요. 특별히 방해금지 모드로 들어가셔서 방해금지 모드일 때 알림이 올 사람이나 어떤 스타일들을 상세하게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미리 설정하셨다가 측면의 액션 버튼을 통해서 손쉽게 켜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스크린 타임입니다. 저는 여기서 딱 한 가지 기능을 정말 잘 쓰고 있는데요. 바로 앱 시간 제한입니다. 다양한 직업과 업무를 하고 있는 저한테는 매일매일의 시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앱 시간 제한을 이용해서 불필요하게 쓰고 있는 시간을 줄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인스타그램 릴스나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기 때문에 딱 하루에 1시간 정도만 사용하도록 시간 제한을 해둡니다. 지금 여기에는 설치되어 있지 않지만 예를 들어서 팟캐스트 이런 걸로 다음 누른 다음에 하루에 1시간, 매일 1시간 추가를 누릅니다. 그렇게 하면은 시간 제한이 딱 걸리는 거예요. 취미가 유튜버인데 유튜브를 아예 안 보거나 SNS를 아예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해두시면 편리할 겁니다. 자, 다음은 일반으로 옵니다. 여기서 정보에서 아이폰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 이름을 내가 원하는 걸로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앞으로 나오면 AirDrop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신금으로 되어 있는데 연락처만으로 해두고 있다가 필요할 때 모든 사람에 대해 10분 동안 요걸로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제어센터에서 이렇게 길게 누르시면 여기 AirDrop 이렇게 있죠. 여기서 바로 설정을 하시면 돼요. 어디서든. 그 밑에 기기를 서로 가까이 가져오기, 이 기능은 뭐냐면요. 이번에 iOS 17에서 새롭게 생긴 건데요. 이렇게 기기 간에 이렇게 가까이 대기만 해도 바로 이렇게 서로 연락처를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자, 다음은 아래 키보드로 들어갑니다. 이것 또한 사용하시는 분들마다 스타일이 다르겠지만 저는 여기 모든 키보드에 있는 이 기능을 전부 다 꺼줍니다. 이거를 해두면 급히 타이핑을 할 때 자동으로 원하지 않는 단어로 완성이 되거나 계속 정신없게 뭐가 자꾸 뜨게 되거든요. 오히려 불편한 기능들입니다. 자동 수정, 자동 완성 이런 거는 차라리 없는 게 나을 만한 그런 기능이에요. 다 끄시면 편안하고 쾌적하게 타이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끄는 김에 여기 밑에 영어도 자동 대문자와 맞춤법 검사 요거 두 개도 꺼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다음은 제어센터입니다. 이렇게 오른쪽 상단에서 내리면 보이는 이 아래의 기능들 있죠. 여기 있는 기능들을 추가하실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게 뭐죠? 손전등, 타이머, 계산기, 카메라 이런 건데 여기에서 항목을 추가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 이렇게 아무거나 막 추가를 해보잖아요.
이렇게 추가를 하면 여기 밑에 이렇게 줄줄줄줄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뜨게 되는 거예요. 이 제어센터는 어디서든 접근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필요한 기능들을 꼭 넣어주시는 게 좋은데요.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손전등, 그리고 타이머. 이 타이머 같은 경우에는 알람 하나만 넣어 두셔도 됩니다. 여기 알람, 네, 이 알람 안에서 여기 밑에 스톱워치, 타이머 3개씩이 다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한 가지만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뭐 계산기 이 정도 되겠고요. 뭐 음성 메모, 네, 이런 것도 좋고요. 저전력 모드, 음악 인식 뭐 이런 것도 편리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원하는 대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어 센터를 열어보시면은 이 여기서 각각의 이 버튼들을 꾹 누르고 있으면 더 다양한 창이 뜨게 되는데요. 아까처럼 이렇게 길게 누르면 더 자세한 여러 가지 설정들이 보이게 되고요. 이런 것도 길게 누르면 블루투스 목록이 뜬다든지, 집중 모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이 들어가 있게 되고요. 화면 밝기도 이런 식으로 해서 다크 모드, 뭐 Night Shift, True Tone 이렇게 다 설정이 꾹 눌러서 가능합니다. 자, 밖으로 나오셔서요. 다음 디스플레이 및 밝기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라이트 모드와 다크 모드, 아까 처음 부팅할 때 다크 모드로 설정을 하셨죠. 흰 화면이 눈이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 그냥 다크 모드로 설정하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OLED 특성상 다크 모드로 해두시면 미세하지만 배터리도 조금은 더 절약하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 자, 그리고 True Tone 디스플레이, 네, 이렇게 껐을 때, 네, 미세하게 바뀌는 거 혹시 보이시나요? 이 주변 광에 따라서 조금 더 편안하게 보도록 색온도를 바꿔주는 건데요. 편리하기는 한데 가끔씩 실내 조명 밑에서 화면 색감이 조금 과하게 왜곡되는 경우가 있어요. 혹시라도 불편하시면 끄셔도 되겠지만 대부분 켜고 쓰기는 합니다. 화면 상시 표시 이것도 지금 켜져 있죠. 네, 필요하시면 켜두셔도 되겠는데요. 이 상시 표시가 될 때 이 배경화면까지 같이 켜져 있으니까 뭔가 알림이 와서 켜진 것 같은 착각을 자주 불러일으킬 때가 있어요. 그래서 배경화면 보기 끄고 알림 보기 뭐 이 정도는 꺼두셔도 되겠습니다. 화면 상시 표시 이렇게만 해두면, 네, 이렇게 시계만 뜨게 되는 거예요. 네, 다음은 그 밑에 홈화면 및 앱 보관함입니다. 가장 먼저 새로 다운로드된 앱을 홈화면에 추가할지 앱 보관함에만 넣을지 이렇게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이폰을 오랫동안 썼던 저는 일단 그냥 홈화면에 추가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나중에 정리를 하면 되니까요. 알림 배지는 굳이 앱 보관함 안에서 볼 필요는 없죠. 그만큼 필요한 앱이었다면 홈화면에 넣으시는 게 좋을 테니까요. 자, 이 검색도 홈화면에서 볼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여기 있는 이 검색 이 버튼이에요. 요거 필요 없거든요. 그냥 이렇게 쓸어내면 바로 여기서 검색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그냥 꺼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그 밑에 손쉬운 사용 항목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이 터치에 들어가신 다음에요. 크게 뭐 만질 건 없는데 여기 보시면 뒷면 탭이라고 있습니다. 휴대폰의 뒷면을 톡톡 쳐서 내가 설정해둔 기능을 실행하는 건데요. 이중 탭 같은 경우에는 그냥 휴대폰을 탁탁 이렇게 내려놓기만 해도 바로 실행이 돼서 요거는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3중 탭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3중 탭을 이 스크린샷으로 해둡니다. 이렇게 해두면요, 뒤에 그냥 톡톡톡 이렇게만 쳐도 바로 스크린샷이 되기 때문에 굳이 힘들게 이렇게 이렇게 누르지 않으셔도 된다는 뭐 그런 편리한 점이 생기게 됩니다. 이 3중 탭이 이번에 새로 생긴 액션 버튼처럼 지정한 기능을 언제든지 쓸 수 있는 기능이라서 아주 아주 편리해요. 잘만 쓰면. 자, 아예 밖으로 나오셔서요. 이 배경화면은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자유롭게 바꾸시면 되니까 건너뛰고요. 여기 스탠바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탠바이 기능이 뭐냐면 충전 중에 휴대폰을 가로로 돌리면 마치 시계와 같이 이렇게 뭐 상시 표시되는 전자시계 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시계도 크게 보이고 알림도 바로바로 볼 수 있고 뭐 달력도 볼 수 있어서 웬만하면 충전 중에는 가로로 돌려놓고 쓰시는 게 좋은데, 화면 상시 표시가 싫으신 분들은 여기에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시 표시를 끄시게 되면요, 휴대폰이 충전되고 있는 그 주변 뭐 테이블만 건들거나 살짝 약간의 진동만 느껴져도 바로 화면이 뜨도록 되어 있습니다. 마치 애플워치가 충전 중일 때처럼요. 또 하나요, 야간 모드. 네, 이 밤에는 붉은색 야간 모드로 정보를 알려주는데요. 오히려 더 안 보인다거나 뭔가 흰 글자가 더 낫다고 생각하시면 여기에서 야간 모드를 끄셔도 되겠습니다. 시리는 아까 설정하셨죠? 다음은 Face ID 및 암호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암호를 치고 들어가셔야 돼요. 일단 상단에 4개의 항목은 다 켜두시는 게 좋고요. 대체 외모를 설정하셔서 하나 더 얼굴을 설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 조금 더 인식률이 좋아지게 되긴 합니다. 자, 다음 Face ID 사용 시 화면 주시 필요. 이거는 대부분 켜두시거든요. 켜두시는 게 보안에 더 좋은데, 화면을 쳐다봐야 열린다는 거니까. 그런데 저는 꺼둡니다. 왜냐면 출퇴근 운전할 때 옆에 이렇게 거치대에다가 휴대폰을 거치해 두는데요. 뭔가 급한 알림이 오거나 내비 같은 거를 틀어야 될 때, 음악을 틀 때 꼭 화면을 눈으로 직접 쳐다봐야 아이폰이 열린단 말이에요. 그게 운전에 은근히 방해가 되더라고요. 나는 앞을 보고 있어도 내 얼굴만 보여주면 바로 열리도록 해야 조금 더 안전하게 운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혹시 여러분 애플워치를 함께 구매하셔서 휴대폰에 애플워치가 연결되어 있으시다면 이렇게 애플워치로 잠금 해제 탭이 뜨게 됩니다. 이것도 꼭 켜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건 우리 한참 마스크 쓰고 다닐 때 굉장히 편했어요. 애플워치를 차고 있기만 해도 아이폰이 잠금 해제가 자동으로 되기 때문이죠. 자, 밖으로 나오셔서요. 밑에 배터리로 들어갑니다. 여기 배터리 잔량 표시 퍼센트 요거 반드시 켜주시는 게 좋죠. 여기 딱 보이죠? 95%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배터리 성능 상태 및 충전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내 배터리의 성능 최대치가 몇 점인지 이렇게 100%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요. 밑에 충전 최적화로 들어갑니다. 여기 써있는 대로 배터리 노화를 늦추기 위해서 나의 일상적인 패턴을 학습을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자고 있을 시간에는 80%만 채워주고 있다가 내가 일어날 때쯤 해서 100% 채워주는 거죠. 그런데 이 최적화가 항상 정확하지는 않아요. 좀 반복되는 생활 패턴을 가지신 분들께만 추천을 드리고 싶은 그런 기능이기는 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아예 80% 한도를 해두시면 배터리 수명을 보호하는데 좋습니다. 물론 이 기능은 배터리 방전이 걱정될 만큼 밖에 많이 돌아다니시거나 그런 분들한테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기능이긴 하죠. 당연히 이렇게 해서라도 배터리를 보호하면 내가 만약에 이 핸드폰을 오래 쓰면 배터리 수명 보호에도 좋고, 기기를 변경하실 때 되팔더라도 배터리 성능 최대치 점수를 어느 정도 보호할 수 있다는 장점이 되겠죠. 자, 밖으로 나오셔서요. 여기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가장 위에 위치 서비스로 들어가셔서요. 위치 서비스는 그대로 켜두셔도 되는데 여기 보시면 시스템 서비스가 있습니다. 여기서 끄실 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나의 위치 공유, 네, 원하지 않으시죠? 위치 공유. 그리고 밑에 제한 및 검색도 꺼줍니다. 이 홈킷도 사용하지 않으신 분들 많죠? 꺼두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가셔서요. 여기 경로 찾기 및 교통량, 아이폰 분석 요거 둘 다 꺼줍니다. 애플에다가 내 정보를 보내는 기능이기 때문이죠. 이 경로 찾기 및 교통량도 애플 지도에 대한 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상태 막대 아이콘 요거는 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밖으로 나오셔서요. 여기 보시면 추적이 있습니다. 이 추적을 들어가셔서 앱이 추적을 요청하도록 허용 요게 있는데요. 요거는 바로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써있는 대로 앱이 다른 회사의 앱이나 웹사이트에서 나의 활동을 추적한다는 거니까 요거는 당연히 꺼주셔야 되겠죠. 거의 주로 광고를 위한 기능이기 때문이니까요. 물론 뭐 맞춤 광고는 받지 못하게 되기는 합니다. 네, 이렇게 기본적인 필수 설정들은 다 되었고요. 마지막으로 쭉 내려서 여기 카메라 설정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것들이 있거든요. 사실 이번에 아이폰 15 카메라 활용법은 별도로 영상을 계획 중에 있는데요. 딱 필요한 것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은 비디오 녹화, 네, 여기에서 1080 30프레임 이 사이즈도 좋지만 저는 가급적 4K 30프레임으로 조금 더 높은 화질로 찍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걸로 찍다 보면 화면이 조금 더 부드러운 60프레임으로 넘어가게 될 수도 있는데요. 이 4K가 저장 용량도 많이 차지하고 배터리 소모도 조금 더 나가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천드리는 이유가 다른 기기, 뭐 화면이 조금 더 큰 다른 스마트 기기로 이렇게 옮겼을 때 FHD는 조금 화질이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보이기는 하기 때문이에요. 요즘에는 유튜브 영상도 대부분 4K로 올라가니까요. 자, 그리고 그 밑에 쭉 내려서 HDR 비디오, 요것도 잘 모르신다면 꺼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 HDR 비디오가 쉽게 말해서 조금 더 밝고 더 선명하고 명암이 확실한 그런 영상을 찍는 거긴 한데, 아이폰에서 찍고 아이폰으로 보면은 좋은데 다른 기기로 파일을 옮겨서 확인하시거나 혹은 편집 프로그램 같은 곳으로 올렸을 때 바로 호환이 되지 않고 색이 다 날아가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끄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밖으로 나오셔서 여기 포맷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고효율성과 높은 호환성이 있는데요. 애플 제품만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윈도우 PC와 같은 다른 제품들을 함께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높은 호환성으로 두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밖으로 나오셔서 격자와 수준기 이것도 켜주시는 게 좋고요. 이걸 켜면 이렇게 격자도 나타나고 수평도 확인하실 수가 있어서 확실히 편리하긴 하죠. 네, 이렇게 기본적인 필수 설정은 끝이 났고요. 생각난 김에 사진 설정에서 몇 가지 편리한 기능들 좀 말씀을 드려보면요.
자, 이런 식으로 사진을 찍었죠. 사진을 찍다가 이렇게 글자를 꾹 누르게 되면 글자를 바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복사해서 어디든가 붙여 넣으실 수가 있어요. 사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꾹 눌러서 살짝 움직이면 이렇게 바로 누끼를 따줘서 스티커로 만들 수 있고 복사해서 다른 곳에 붙여넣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특정 화면을 확대를 하면 여기 자르기가 바로 보여요. 여기 딱 누르면 바로 이렇게 이 사이즈대로 바로 화면 자르기가 됩니다. 이런 거 굉장히 편하죠. 네, 지금까지 아이폰15 시리즈를 구매하신 분들을 위한 기본 필수 세팅을 모두 정리해 보았습니다. 혹시라도 영상 보시다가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필요한 부분은 별도의 영상으로 조금 더 깊이 활용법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